타임지 선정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시리즈 그 첫 번째, 귀리입니다. 귀리는 탄수화물과 섬유질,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귀리는 대부분의 다른 곡물보다 더 많은 단백질과 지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귀리에는 망간, 인, 마그네슘, 철, 아연, 엽산, 비타민 비원 및 비파이브와 같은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귀리의 수용성 섬유소인 베타글루칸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베타글루칸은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식사 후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지 않게 도와줍니다. 혈당 수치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귀리에 함유된 섬유질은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귀리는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아줍니다. 다이어트하고 계신 분들께 좋은 식단입니다. 귀리는 오랫동안 스킨케어 그리고 습진 개선에 사용되었습니다. 귀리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. 귀리는 또한 귀리에서만 발견되는 아베난스라마이드라고 하는 독특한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아베난스라마이드는 신체의 산화질소 생산을 증가시켜 혈관을 확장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귀리는 아침 식사, 죽, 베이킹 제품 및 스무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됩니다. 어디서든 쉽고 간편히 먹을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. 귀리는 글루텐이 없습니다. 글루텐 불내증이나 체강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귀리는 뼈 건강을 돕고 결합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실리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귀리의 아베난스라미드는 또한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는 염증을 예방해줍니다. 귀리의 섬유질은 변비를 예방하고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해 위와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오늘 말씀드린 세계 십 대 슈퍼푸드 귀리에 대한 얘기는 조금 재밌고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건강한 하루, 기쁘고 감사한 하루 보내세요.